안녕하세요. 벅스앤드림카오디오입니다. 레이 신차 차량이 뭐 카오디오 작업을 위해서 일 박 이 일 동안 저희 매장에서 뭐 새로운 시스템, 뭐 순정 오디오에서 새로운 시스템으로 탈바꿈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A pillar 쪽에는 뭐 tweeter과 mid-range 뭐 스피커가 총 네 개가 시공되어 있으며, 뭐 도어 trim 안쪽으로는 뭐 육 점 오 인치 스피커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뭐 three-way 멀티 시스템입니다. 일단 뭐 사운드된 청음부터 한번 해보시고 뭐 작업 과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Only light will see. No, I won't be afraid. No, I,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If the sky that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and the mountains should crumble.
장착된 유닛 구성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뭐 트렁크에 뭐 고음질 블루투스 리시버 비위드 알티온 제품을 비롯한 헬릭스 팔 채널 디에스피 점 쓰리 제품, 오디스 에스알 사 점 오백 앰프와 셀레스트라 사 채널 에이비 클래스 앰프가 트렁크 마지막 열 수납 공간에 시공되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방진 작업 후 뭐 헤르츠 십이 인치 우퍼 제품도 시공해 드렸으며, tweeter과 mid-range는 A 필러에 뭐 레진 디자인 시공 작업을 거쳐서 시공됩니다. 이 작업은 시간이 좀 걸리는 작업입니다. 뭐 최초 운전자 중심의 최적의 방사 각도를 설정한 다음, 어, 스피커에 이제 구조물에 레진을 도포하여 경화한 다음 샌딩 작업을 거쳐서 뭐 원단 작업을 한 후에 뭐 조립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만 제대로 뭐 이루어지는 시간은 뭐 일 박 이 일 정도 뭐 시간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어, 도어 스피커, 뭐 미드 재생 스피커죠. 요 제품도 헤르츠 밀레와 같은 세트 상품인 밀레 육 점 오 인치 제품이 뭐 도어 방진 작업 후 뭐 스피커가 시공됩니다. 요렇게 이제 front three-way 구성으로 멀티 구성으로 뭐 스피커가 시공되어 있으며 뭐 우퍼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단 뭐 최초 전체적인 뭐 대역 밸런스 튜닝을 한 다음 이제 마지막 뭐 저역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이제 고객님이시라 뭐 midwoofer와 서브 대역 요 부분을 특화적이게 튜닝하여 뭐 사운드를 완성시켜 차주분에게 인도해 드렸습니다. 뭐 장착보다 중요한 사운드 튜닝, 뭐 디에스피 튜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부분은 저희 벅스에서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며, 어떠한 시스템이든지 디에스피가 장착이 되어 있다면 고객님들에게 거의 원하시는 사운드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청음해 보시고 일단 뭐 저희 채널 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 주신 후에 나중에 뭐 카오디오 install을 하실 때 뭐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 감사합니다.
With their tanks and their bombs and their bombs and their guns in your head, in your head, in your head, in your head, in your head. Zombie, zombie, zombie. What's in your head? In your head.